전 세계 어, 브래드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어, 오천칠백팔십오 년도부터 어, 여러분들과 함께 토라 포션을 나누게 될 우리 강성민 어, 목사입니다. 과거에 이제 많은 목사님들이 해오셨던 그 토라 포션을 이번 연도에 함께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게 돼서 어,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어, 생각합니다. 모세오경 전체를 일 년에 한 번 어, 읽습니다. 그래서 어떤 유익이 있냐면, 첫 번째, 이 토라를 일 년에 꾸준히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으면 성경의 기초가 쌓이는 유익이 있습니다. 그래서 토라는 모든 성경의 기초와도 같고, 그 위에 선지서, 성문서, 복음서, 서신서, 요한계시록 계속해서 성경의 모든 이해가 토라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어질 것이다. 그리고 두 번째, 어, 여러분들이 그냥 힘들다고 뛰어넘을 수 있는 뭐 본문들, 특별히 뭐 레위기 같은 본문들 뛰어넘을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책이 레위기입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본문들을 꼼꼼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체크하면서 그 안에 담겨진 예수 그리스도, 그 안에 담겨진 계시적인 부분들을 같이 읽을 수 있는 힘이 바로 이 토라 포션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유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너무너무 축복드리고요. 저는 성경을 계시적으로 읽는 걸 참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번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이 함께 저하고 같이 강의를 보시면서 계시적인 부분들이 좀 열렸으면 좋겠어요. 성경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책들 중에 가장 계시적인 책입니다. 그래서 그 어떤 책들보다 계시적이에요. 성경을 읽으면 계시를 볼 수밖에 없는 것. 두 번째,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 중에 가장 계시적인 존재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 계시적인 책과 계시적인 사람이 만나서 하나님의 비밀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일 년 동안 계시적으로 토라 포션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면서 이 시대를 향한, 온 열방을 향한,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같이 발견했으면 어, 좋겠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나타날 것입니다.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회복이 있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강의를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일 년 쭉 습관을 쫓아 이 강의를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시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고 정말 하나님 나라의 그 놀라운 유익들이 여러분들과 함께할 것이다. 일 년을 기대함으로 이 브래드티비와 함께, 저와 함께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여러분을 이 강의에 초청합니다. 예, 정말 놀라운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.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네, 감사합니다.